항상 이 자리만 나오면 떨리고요. 아직도 적응이 잘 안 되는데 그래도 PT에 왔습니다. 저는 동남아에 나가서 살고 있는 지가 후진국이라고 할게요. 베트남에 나가 살고 있는 지가 지금 올해로 18년 차고요. 그쪽에서는 캄보디아에서 11년 부동산업을 하다가 그리 세계 경제가 안 좋다 보니까 그리 재미를 못 보고 베트남에 와서 지금은 이제 와이프랑 같이 이제 음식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던 와중에 이제 우리 스폰서님, 정월자 스폰서님으로부터 요 PM을 알게 됐고요. 저희 와이프가 20년 동안 대학병원 전전해가면서도 건선 피부염을 못 고쳤었는데 <clears throat> 이 PM을 먹고 한 달 반에 흉터도 없이 깨끗하게 낫는 바람에 이렇게 한국까지 다시 나오게 됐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혈압과 이제 전립선 비대증이 있었는데 그것도 지금은 이제 다 약을 끊었고 오줌도 시원하게 잘 놉니다. 동남아에 살다 보면 좀 난몬 생활을 좀 많이 하게 됩니다. 술과 이제 담배도 많이 하게 되고, 우리 예전에 아버님들이 밥 먹고 수저를 놓으시면 바로 담배를 피우듯이 아직 베트남은 그런 시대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아직 순담배를 못 끊었는데 오늘 하나 발표하겠습니다. 정월자 스폰서님이 야, 건강사업에 가면서 그거 하나만큼은 좀 지켜야 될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자리를 빌어 이번 달 컨펌하고 담배는 끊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이런 네트워크 사업은 처음 해봤고요. 우리 와이프는 다단계라고 합니다. 다단계. 이 제품이 워낙 좋으니까 나가서 한번 알아보고 해볼 만한 한번 해봐라 해서 나왔는데, 제가 정월자 스폰서님을 1년 동안 너무너무 많이 고생시켰고요. 제가 안 바뀌면 이 PT 자리는 못 오겠더라고요. 제가 바뀌고 나니까 이 PT라는 핀을 찍게 됐고요. 달성하게 됐고요. 그룹장님으로부터 또 들은 얘기인데 정월자 스폰서님이 징그럽게 말을 안 들었답니다. 제가 그 <laughs> 정월자 스폰서님의 새끼고요. 지금 우리 사업자님들도 사업 파트너님들도 이 자리에 많이 오셨는데 아마 VP, EVP까지도 저처럼 오락가락 하시지 말고 회사 좋고 제품 좋고 지금 절호의 찬스 기회고 다 버리시고 믿음으로 100%를 채워서 이 러브그룹의 콩나물 시루 안에서 우리 다 같이 챔피언 가는 그날까지 파이팅 합시다. 러브그룹 파이팅! 다음 달 목표 SP!
아, 네. 멋지시죠? 네. 멋지게 PT 억대 연봉을 도달하신 우리 김석수 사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